제가 삼 년 전에 이제 잠비아 활동 가면서 세례준 이제, 어, 치과 의사한테 야, 나하고 같이 이 잠비아 치과가 하나도 없대더라. 가서, 어, 봉사활동하자. 며칠 가야 되냐? 그러니까 한 십 일 가야 된다 그랬더니 어우, 신부님 우리 십 일이면 좀 부담스럽다고 차라리 한 이천만 원을 봉헌하면 안 되겠냐고. 그러길래 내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응, 너 이천만 원도 봉헌하고 너도 가야 돼. 예. 그래서 호주에 있는 우리 요한 바오로 치과 의사, 어, 계속 나한테 봉사하고 싶다 그러는, 어, 의사랑 인천에 있는 세실리아 의사 셋이 갔어요. 거기는 의사가 없으니까요. 어떻게 오느냐면 하루 전날부터 트럭을 타고 오는 거예요. 이십 명씩. 썩으니 막 아프니 막 이걸 하루 종일 치료를 해주면서 밤에 말씀 나누기를 하는데 그 의사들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신부님, 저는 치과 의사 하면서 별로 기뻤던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이 봉사활동을 하면서 내가 의술 배운 걸 잘했다는 보람을 처음으로 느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누면서 자기 능력에 대한 보람을 느끼는 거예요. 작년에는 여섯 명이 따라갔어요. 여섯 명이. 근데 그 여섯 명 중에 정말로 열심한 의사 선생님이 있어요. 그 의사 선생님은. 근데 그 의사 선생님이 저녁에 말씀 나누기로 했는데 파김치가 돼 있잖아요. 너무너무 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내년에는 그냥 오지 말고 그냥 한 해 휴가 가고 건너뛰자. 그랬더니 치과 의사가 나를 똑바로 쳐다보더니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신부님, 신부님은 내년에 오지 마세요. 우리끼리 올 테니까. 이 좋은 거를 왜 막느냐 이거야. 비행기표도 다 자기네들이 내고 가는 건데. 이게요, 의미를 찾잖아요. 그럼 삶은요, 찬란해지는 거예요. 기적은요, 억지로 만들려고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냥 하느님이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나눌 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